1954년도는 한국 전쟁도 끝나고 스탈린도 사망한 해예요. 퀴즈. 스탈린 죽은 다음에 소련의 지도자는 왜 또 지금 또 유튜브 또 스톱하고 검색하시려고. 후르시초프라고 두 번째 지도자가 등장을 해요. 근데 이 양반은 뭘 했냐면요. 철저하게 스탈린 지우개에 들어가요. 어떻게 사회주의 국가에서 한 놈 독재자가 있을 수가 있냐. 그래서 스탈린이 했던 모든 업적들을 180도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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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고. 이걸 마오쩌둥이 보고 열받은 거예요. 왜냐하면 당시에 아이러니하게도 사회주의 국가 세 나라에 다 1인 독재자였어요. 소련은 스탈린, 중국은 마오쩌둥, 북한은 김일성. 근데 마오쩌둥이 그럼 내가 뭐가 되는데? 야, 같이 가자야. 무슨 너 집단 지도체냐. 그러면서 욕을 하는데 무슨 욕을 하냐면 너 수정주의자다라고 얘기해요. 원래 있던 사회주의 그 메인스트림을 네가 수정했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중국과 소련이 약간 틈이 벌어져요.